안녕하세요. 당근카 대표 김성광입니다. 당근카에서 직접 매입하고 당근카에서 직접 판매해 드리는 아우디 A4 2.0 콰트로 모델 보고 계십니다. 예, 제가 직접 매입해 왔고요. 차 상태는 너무너무 좋습니다. 자, 흰색에 루프 블랙 들어가 있고요. 2.0 가솔린에 4륜구동이 들어가 있는 완전 무사고 특 A급 차량이고요. 자, 별도의 수수료 없이 판매해드리는 아주 좋은 차량 보고 계십니다. 자, 흰색 아주 예쁘죠. 자, 누유 없는 차량이에요. 누유 없이 아주 깨끗하고요. 자, 외관도 아주 흰색이라 굉장히 깔끔합니다. 자, 이 아우디 이런 차들, 독일 차들은 은색이 좀 많은 편인데, 은색 쥐색이 많은데 흰색이 조금 더 금액이 비싸게 형성이 되어 있어요. 그러나 저렴한 금액에 저희가 판매를 해드릴 계획이고요. 자, 아우디 A4 2.0 가솔린 차량입니다. 자, 흰색으로 되어 있고요. 비가 지금 부슬부슬 내리고 있어서 빗방울 좀 묻어 있긴 합니다만, 예, 광택 작업까지 모두 마친 차량입니다. 자, 앞쪽 라이트, 그 다음에 아우디 마크 들어가 있고요. 예, 전반적으로 다 깨끗해요. 자, 휠 타이어도 깨끗하고요. 자, 외관 상태 아주 너무너무 좋고요. 자, 위쪽으로 썬루프 들어가 있고요. 루프 스킨 들어가 있죠, 블랙으로. 이쪽에 이제 이런 크롬 라인들 이것도 깨끗하고요. 자, 썬팅도 깨끗하게 잘 되어 있고요. 자, 도어 상태 아주 좋고요. 자, 전반적으로 아주 다 깨끗합니다. 자, 뒤쪽 대로등 모습이고, 자, A4 마크가 들어가 있고요. 자, 아우디. 자, 뒤쪽 범퍼 깨끗하고요. 자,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누유 없는, 예, 깨끗한 차량이고요. 자, 외관 상태도 너무너무 좋습니다. 자, 사이드미러 깨끗하고요. 자, 수수료가 없는 저렴한 금액에 사실 수가 있는 아우디 A4 차량을 적극 추천드립니다. 자, 뒷자리로 탑승을 하겠습니다. 자, 뒷자리 도어를 열었고요. 자, 썬팅 아주 깨끗하게 잘 되어 있고요. 자, 시트 상태 아주 깨끗합니다. 자, 바닥 매트 역시 깨끗하고요. 자, 뒤쪽 창문 깨끗하고요. 이쪽에 자, armrest, 네, 그다음에 컵 홀더 이런 것들 있고요.
어우, 시트가 뭐 굉장히 깨끗해요. 예, 이쪽에 이런 뭐 수납 공간 이런 것들 있고요. 이 안쪽에 12V 시거잭 있고요. 여기 이런 수납 공간, 자, 이런 것들이 있고요. 자, 전반적인 지금 실내를 지금 보고 계신데요. 다 깨끗해요. <laughs> 되게 깨끗하게 잘 타신 것 같아요. 전 차주분께서. 예, 이것저것 뭐 지금 거슬리거나 이런 거 전혀 없습니다. 예, 아주 쾌적하고 깔끔한 차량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자, 위쪽 썬루프도 있고요. 자, 운전석으로 탑승을 하겠습니다. 운전석 도어고요. 역시 아주 깨끗하고요. 썬팅 잘 되어 있고요. 뭐 각도 조절이라든지 전동접이 정상적으로 잘 되고 있고요. 트렁크 버튼은 이쪽에 들어가 있고요. 자, 운전석 시트 모습 보고 계신데요. 아주 깨끗하죠. 자, 운전석, 조수석, 뒷자리까지 다 깨끗합니다. 자, 페달 깨끗하고요. 매트 깨끗하고요. 자, 다음에 주행거리는 17만 9,106km 주행했고요. 자, 뭐 엔진 체크등이나 경고등 같은 거 들어와 있는 거 전혀 없고요. 자, 핸들 가죽 상태 좋습니다. 가죽 상태 좋고요. 이쪽에 아우디 마크 들어가 있고요. 자, ECM, 룸미러, 블랙박스, 하이패스 다 들어가 있고요. 자, 이쪽에 하시면은 후방 카메라, 자, 중립, 자, 드라이브고요. 자, 네, 핸들에서 뭐 잡소리 나거나 하체에서 잡소리 나거나 이런 거 전혀 없고요. 핸들은 아주 좋습니다. 자, 이쪽에 보시면은 이쪽에 이제 센터 fascia 쪽 라디오 모습이고요. 예, 이쪽에 CD changer 있고 CD 플레이어 있고요. 에어컨 굉장히 시원하고요. 변속기가 아주 S로 들어가 있네요. 네, 이쪽에 파킹 버튼 이런 것들, 이쪽에 수납 공간 이런 것들이 있고요. 안쪽에 수납 공간 있고요. 자, 이쪽 안쪽에도 수납 공간 있고요. 자, 이 콰트로 마크, 예, 사륜구동이죠. 자, 앞쪽 대시보드 쪽 굉장히 깨끗해요. 예, 필러 쪽, 앞유리 쪽, 예, 운전석에서 바라본 뒷자리 쪽 모습이고요. 자, 위쪽으로 썬루프, 예, 들어가 있죠. 자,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우디 A4 2.0 콰트로 모델 지금 당근카에서 판매를 해드리고 있고, 별도의 수수료가 면제가 되는 차량이고요. 상태가 너무너무 깨끗해요. 와서 보시면은 굉장히 마음에 드실 것 같고요. 혹시라도 멀리서 오시기 힘드신 분들은 집 앞 배송이 가능합니다. 비대면 거래가 가능하기 때문에 전화 주시면은 저희가 폐차 대행이라든지 할부라든지 이것저것 중고차 관련된 모든 업무를 봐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참고적으로 동급 차량 또 좀 여러 가지 더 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당근카 홈페이지에서 골라보시면 아주 좋은 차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보시고 문의사항 있으시면 언제든지 전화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자, 아우디 A4 2.0 가솔린 차량입니다. 자, 2.0 가솔린 차량 17만 9천 킬로 주행했습니다. 17만 9천 킬로 주행한 완전 무사고, 예, 완전 무사고 누유 없는, 완전 무사고 누유 없는 차량입니다. 자, 아우디 차량이고요. 여기 떨어졌네요. <laughs> 자, 그 다음에 저기 보시면은, 자, 운전석 쪽 모습이고요. 그 다음에 뒷자리 쪽 모습이고요. 자, 그 다음에, 자, 이제 트렁크 공간인데, 이건 원래 그릴이에요. 앞쪽에 있는 거는, 예, 좀 더 세련된 걸로 좀 바꿔놨고, 요거 원래 그릴이니까 요거 나중에 요것도 한 세트 쓰셔도 됩니다. 그 다음에 트렁크 매트도 이렇게 아주 예쁘게 깔려 있고요. 자, 가솔린 차량, 2.0 가솔린 차량입니다. 자, 뒷자리 모습이고요. 자, 운전석 쪽, 옆쪽, 예, 조수석 모습이죠. 예, 깨끗하고요. 자, 아주 깔끔합니다. 자, 당근카에서 판매해드리는 아우디 A4 차량, 자, 지금 보고 계십니다. 바로 전화 주셔야 이 차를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